당신이 삶에 지쳐 쓰러진다면 이 희망의 메시지들이 당신에게 용기와 위로를 전달해드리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믿으세요. 어둠이 지나면 빛이 찾아옵니다. 인생은 항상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엽니다. 그 문을 열기 위해서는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존 에프 케네디. 불가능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시간이 좀 더 걸릴 뿐입니다. 월트 디즈니. 어둠이 깊을수록 빛은 더욱 밝게 빛납니다. 랄프 왈도 에머슨. 어제의 실패는 오늘의 성공을 위한 연습이었습니다. 미셸 조던. 쓰러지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다시 일어나지 않는 것이 실패입니다. 메리 맥길리스. 계속 나아갈 힘을 찾을 때까지 휴식을 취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이클 조던. 모든 성공의 시작은 한 번 더 시도하는 것입니다. 토마스 에디슨. 어떤 상황이든지 자신의 내면의 힘과 용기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믿으세요. 당신은 더 강하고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헬렌 켈러. 희망은 어둠 속에서 비출 수 있는 작은 등불입니다. 데미안 허스트. 우리는 늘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더 나은 일들을 이뤄낼 수 있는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제이미 파올레티. 어떤 어둠이든지 항상 새로운 새벽이 찾아옵니다. 라빈드라나타 태고르. 삶의 어려움은 강하게 당신을 만들어줍니다. 더 크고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 이 어려움을 받아들이세요. 헬렌 켈러. 당신이 현재 처한 상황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이 모든 아픔과 힘겨움은 과거가 될 것입니다. 로버트 에이치 슐러. 희망을 잃지 마세요. 어떤 어둠이든지 어떤 곤경이든지 우리는 항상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바라클 영.
자신을 믿으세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당신은 그것을 이겨낼 힘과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마야 앤젤루. 계속 웃으세요. 웃음은 삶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찰리 채플린. 내일은 새로운 기회를 안겨줍니다. 오늘의 힘겨운 시간은 당신이 내일의 성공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로렌스 필립스. 무엇이든지 당신이 믿는다면 당신은 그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희망과 믿음을 갖고 노력해보세요. 소포클레스. 어떤 어둠이든지 어떤 고난이든지 그 안에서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로버트 티. 캐서. 당신은 더 강하다고 생각하세요. 지금까지 당신은 극복해왔고 더 많은 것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마야 앤젤루. 어둠이 있는 곳에는 항상 빛이 있습니다. 지금은 어렵고 힘들더라도 미래에는 반드시 희망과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은 강하고 용감한 사람입니다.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한 힘과 지혜가 당신 안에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믿고 계속 나아가세요. 삶은 변화와 도전의 연속입니다. 지금은 어렵고 지친 시기지만 언젠가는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돌봐주세요. 당신은 힘들게 살아왔고 그 경험들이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어렵더라도 미래에는 당신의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희망을 가져주세요. 어떤 어둠이든 항상 빛의 길이 있습니다. 그 빛을 찾아가는 길에 당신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당신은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고 꿈꾸고 행동하세요. 지친 마음을 달래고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 세상에서 귀중한 존재입니다.
지금은 어렵더라도 힘들어도 삶은 계속됩니다. 더 나은 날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려움에 휩싸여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내일을 향한 새로운 시작을 언제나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언제나 변화하고 흐름에 따라 움직입니다. 오늘의 어려움은 내일의 희망을 품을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더 강하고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어주세요. 우리는 모두 실수하고 어려움에 부딪히지만 그것이 우리가 성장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계기입니다. 때로는 쉬어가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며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하루하루를 작은 성취로 채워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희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변의 도움을 청할 용기를 가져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사랑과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근처에 있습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마세요. 오늘을 살며 새로운 시작을 찾아 나아가세요. 모든 어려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지금을 버텨보세요. 당신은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믿어주세요. 당신은 희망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친 삶에 쓰러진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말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더 나은 삶과 행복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생은 항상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엽니다. 그 문을 열기 위해서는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존 에프 케네디. 불가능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시간이 좀 더 걸릴 뿐입니다. 월트 디즈니. 어둠이 깊을수록 빛은 더욱 밝게 빛납니다. 랄프 왈도 에머슨. 어제의 실패는 오늘의 성공을 위한 연습이었습니다. 미셸 조던.
쓰러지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다시 일어나지 않는 것이 실패입니다. 메리 맥길리스. 계속 나아갈 힘을 찾을 때까지 휴식을 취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이클 조던. 모든 성공의 시작은 한 번 더 시도하는 것입니다. 토마스 에디슨. 어떤 상황이든지 자신의 내면의 힘과 용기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믿으세요. 당신은 더 강하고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헬렌 켈러. 희망은 어둠 속에서 비출 수 있는 작은 등불입니다. 데미안 허스트. 우리는 늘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더 나은 일들을 이뤄낼 수 있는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제이미 파올레티. 어떤 어둠이든지 항상 새로운 새벽이 찾아옵니다. 라빈드라나타 태고르. 삶의 어려움은 강하게 당신을 만들어줍니다. 더 크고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 이 어려움을 받아들이세요. 헬렌 켈러. 당신이 현재 처한 상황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이 모든 아픔과 힘겨움은 과거가 될 것입니다. 로버트 에이치 슐러. 희망을 잃지 마세요. 어떤 어둠이든지 어떤 곤경이든지 우리는 항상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바라클 영. 자신을 믿으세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당신은 그것을 이겨낼 힘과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마야 앤젤루. 계속 웃으세요. 웃음은 삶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찰리 채플린. 내일은 새로운 기회를 안겨줍니다. 오늘의 힘겨운 시간은 당신이 내일의 성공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로렌스 필립스. 무엇이든지 당신이 믿는다면 당신은 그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희망과 믿음을 갖고 노력해보세요. 소포클레스. 어떤 어둠이든지 어떤 고난이든지 그 안에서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로버트 티. 캐서.
당신은 더 강하다고 생각하세요. 지금까지 당신은 극복해왔고 더 많은 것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마야 앤젤루. 어둠이 있는 곳에는 항상 빛이 있습니다. 지금은 어렵고 힘들더라도 미래에는 반드시 희망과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은 강하고 용감한 사람입니다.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한 힘과 지혜가 당신 안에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믿고 계속 나아가세요. 삶은 변화와 도전의 연속입니다. 지금은 어렵고 지친 시기지만 언젠가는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돌봐주세요. 당신은 힘들게 살아왔고 그 경험들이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어렵더라도 미래에는 당신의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희망을 가져주세요. 어떤 어둠이든 항상 빛의 길이 있습니다. 그 빛을 찾아가는 길에 당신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당신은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고 꿈꾸고 행동하세요. 지친 마음을 달래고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 세상에서 귀중한 존재입니다. 지금은 어렵더라도 힘들어도 삶은 계속됩니다. 더 나은 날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려움에 휩싸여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내일을 향한 새로운 시작을 언제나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언제나 변화하고 흐름에 따라 움직입니다. 오늘의 어려움은 내일의 희망을 품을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더 강하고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어주세요. 우리는 모두 실수하고 어려움에 부딪히지만 그것이 우리가 성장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계기입니다.
때로는 쉬어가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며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하루하루를 작은 성취로 채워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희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변의 도움을 청할 용기를 가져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사랑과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근처에 있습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마세요. 오늘을 살며 새로운 시작을 찾아 나아가세요. 모든 어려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지금을 버텨보세요. 당신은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믿어주세요. 당신은 희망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친 삶에 쓰러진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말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더 나은 삶과 행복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생은 항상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엽니다. 그 문을 열기 위해서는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존 에프 케네디. 불가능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시간이 좀 더 걸릴 뿐입니다. 월트 디즈니. 어둠이 깊을수록 빛은 더욱 밝게 빛납니다. 랄프 왈도 에머슨. 어제의 실패는 오늘의 성공을 위한 연습이었습니다. 미셸 조던. 쓰러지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다시 일어나지 않는 것이 실패입니다. 메리 맥길리스. 계속 나아갈 힘을 찾을 때까지 휴식을 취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이클 조던. 모든 성공의 시작은 한 번 더 시도하는 것입니다. 토마스 에디슨. 어떤 상황이든지 자신의 내면의 힘과 용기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믿으세요. 당신은 더 강하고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헬렌 켈러.
희망은 어둠 속에서 비출 수 있는 작은 등불입니다. 데미안 허스트. 우리는 늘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더 나은 일들을 이뤄낼 수 있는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제이미 파올레티. 어떤 어둠이든지 항상 새로운 새벽이 찾아옵니다. 라빈드라나타 태고르. 삶의 어려움은 강하게 당신을 만들어줍니다. 더 크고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 이 어려움을 받아들이세요. 헬렌 켈러. 당신이 현재 처한 상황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이 모든 아픔과 힘겨움은 과거가 될 것입니다. 로버트 에이치 슐러. 희망을 잃지 마세요. 어떤 어둠이든지 어떤 곤경이든지 우리는 항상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바라클 영. 자신을 믿으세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당신은 그것을 이겨낼 힘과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마야 앤젤루. 계속 웃으세요. 웃음은 삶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찰리 채플린. 내일은 새로운 기회를 안겨줍니다. 오늘의 힘겨운 시간은 당신이 내일의 성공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로렌스 필립스. 무엇이든지 당신이 믿는다면 당신은 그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희망과 믿음을 갖고 노력해보세요. 소포클레스. 어떤 어둠이든지 어떤 고난이든지 그 안에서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로버트 티 캐서. 당신은 더 강하다고 생각하세요. 지금까지 당신은 극복해왔고 더 많은 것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마야 앤젤루. 어둠이 있는 곳에는 항상 빛이 있습니다. 지금은 어렵고 힘들더라도 미래에는 반드시 희망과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은 강하고 용감한 사람입니다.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한 힘과 지혜가 당신 안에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믿고 계속 나아가세요. 삶은 변화와 도전의 연속입니다. 지금은 어렵고 지친 시기지만 언젠가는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돌봐주세요. 당신은 힘들게 살아왔고 그 경험들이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어렵더라도 미래에는 당신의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희망을 가져주세요. 어떤 어둠이든 항상 빛의 길이 있습니다. 그 빛을 찾아가는 길에 당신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당신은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고 꿈꾸고 행동하세요. 지친 마음을 달래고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 세상에서 귀중한 존재입니다. 지금은 어렵더라도 힘들어도 삶은 계속됩니다. 더 나은 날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려움에 휩싸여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내일을 향한 새로운 시작을 언제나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언제나 변화하고 흐름에 따라 움직입니다. 오늘의 어려움은 내일의 희망을 품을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더 강하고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어주세요. 우리는 모두 실수하고 어려움에 부딪히지만 그것이 우리가 성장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계기입니다. 때로는 쉬어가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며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하루하루를 작은 성취로 채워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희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변의 도움을 청할 용기를 가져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사랑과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근처에 있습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마세요. 오늘을 살며 새로운 시작을 찾아 나아가세요.
모든 어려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지금을 버텨보세요. 당신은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믿어주세요. 당신은 희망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친 삶에 쓰러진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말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더 나은 삶과 행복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